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창세기 육 장 우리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믿는다면요, 하나님이 주실 심판도 우리가 제대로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성경에 은혜를 계속 강조하시는 거 맞아요. 근데 이 창세기 육 장 말씀을 보니까 이 은혜, 특히나 은혜의 정말 놀라운 은혜 중에 은혜인 이 방주, 이 방주가 저번 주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 심판을 준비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아, 한번 따라할까요? 아, 이 노아의 때나 지금 우리 시대나 똑같다. 똑같다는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 똑같냐? 사람들 안에 각자가 악을 가지고 악을 가지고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게 똑같다. 그리고 그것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뭐 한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한다. 우리가 그래서 이 말씀들 앞에서 이 사, 세상을 적용해서 바라볼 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한번 따라할까요? 사람의 문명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한다. 그러니까 사, 사, 사람이 만들어낸 문명이 발달되고 발달될수록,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것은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네? 이 세상 문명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한다는 것, 우리가 발견할 수 있길 축원합니다. 반대로 이 자연 만물들을 보고 가, 가만히 서 있으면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들을 누릴 수 있어요. 네? 이, 이 신비들을 바라볼 때 이해되세요? 우리가 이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런 하나님을 찾지 않는 모습들을 통해서 발견해야 될 것은, 한번 따라할까요? 아, 성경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 성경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 심판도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심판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기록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설명드렸냐면 찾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너희가 반드시 저번 시간에 살펴본 이 방주를 각자가 다 찾으라는 거예요. 이 방주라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저번 주에 여러 가지를 살펴봤지만 핵심적인 거 한 가지는요, 방주란 단어가 상자라고요. 키도 없고 운행할 수 있는 돛담배 같은 것도 없어요. 돛담배, 돛, 돛 자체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운전할 수가 없는 거라는 거죠. 이걸 왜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구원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사람의 기술로 사람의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거라는 거죠. 방주를 통해서 그런 의미를 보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 우리를 구원하는 과정, 사람의 어떤 기술, 사람의 어떤 지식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전체적으로 운행하시는 것이다. 이해되시면 아멘. 하, 한번 따라할까요? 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온전히 알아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완벽한 피할 길이란 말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더욱더 이 은혜를 더욱더 찾아갈 수 있는, 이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나의 것으로 소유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이제 노아의 방주가 시작되기 전에 마지막 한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번 하나씩 보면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아멘. 지금 여기서 말하는 구문이 한글에서는 이 십칠 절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들이 딱 안 보여요. 왜냐하면 십칠 절 첫 이 문장 자체가 좀 특이한 문장입니다. 문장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언어엔 나를 나를 봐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나를 봐라 보라 나를 봐라 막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 말은 이 표현이 이렇게 딱 표현하는 게 성경의 첫 문장이 이렇게 표현하는 게 성경 전체에 딱 다섯 번 나옵니다. 딱 다섯 번 나오는데 어떤 이 행하고자 하는 그것에 대한 의지를 강조할 때, 이 일에 대한 것을 강조할 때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를 봐라, 나를 봐, 내가 무엇을 할지를 봐라 라고 지금 말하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지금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멸절하겠다 라고 말한다는 거죠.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말할 때 하나님이 지금 심판을 보라는 겁니까? 심판을 보라는 거예요? 심판을 보라는 게 아니고 심판 가운데 있는 은혜를 너희는 절대 놓치지 말아라. 그러니까 너희가 이 마지막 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 왔다. 근데 심판을 강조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가 그냥 내 인생이 그냥 각자 다 삶을 살다 보니까 막연하게 우리 인생은 끝까지 살아갈 줄 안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 삶 가운데 사고를 준비하면서 사냐고요? 사고를 우리 시간표에 놓고 삽니까? 나는 서른세 살 정도에 내가 교통사고 한번 당하고 서른네 살 정도에는 한번 화재도 한번 경험하고 그런 것도 계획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일들이 안 발생하기를 그냥 바라면서 살아가는데 그거 바라는 것도 간절히 바랍니까? 그냥 간단히 생각하고 나에게는 안 일어나겠지 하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일들은 발생할 수도 있고 안 발생할 수도 있지만 인생의 죽음이라는 것, 한 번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진 거라는 거예요. 그 죽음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거죠. 히브리서 구 장 말씀 말씀하시잖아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 심판은 있는데 사람들이 심판을 주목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 날 봐, 날 봐. 지금 내가 하려는 거 봐. 내가 뭐 하려고 하냐면 이 세상 멸절할 거야 라고 하는 그 하나님 왜 이렇게 무서운 존재인데, 하나님 왜 하나님이 왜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하나님 만들어 놓고 다 없애는데? 라는 것에 초점이 아니라 지금 내가 이 가운데 행하는 은혜를 너희는 봐야 된다 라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강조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러면서 이 말이 내용이 이 문장을 쭉 이어서 보면 이 앞에 십육 절까지는 뭘 말했냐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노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만들 건데 노아 너는, 노아에게 하는 말이니까 노아 너는 구원의 길을 예비해. 그거 다 하면 나는 내가 할 일을 할게. 나는 이 세상을 심판할 수밖에 없어. 이대로 둘 수는 없어. 내가 할 일이 있다. 이런 지금 선언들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가운데 나를 보라고 하는 의미 가운데 또 한 가지는 이 노아의 홍수를 가지고 지금 이 시대가 이 시대에 뭐라고 말하냐면 노아의 홍수를 부인하지 않는 사람들 중에는 이건 자연현상 중에 하나였어. 자연현상을 기독교에서 하나님 심판으로 갖다 붙인 거야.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근데 성경에 이런 말씀을 기록함으로 이거는 내가 했다, 내가 일으킨 사건이다라는 것을 보게 만드신다는 거죠. 이해되시면 아멘. 이 가운데 지금 물을 보내는 이 내용에 대해서 사실 시간이 길면 공부하게 되면 십칠 절 한번 띄워주시면 공부하게 되면 이 홍수란 단어도 좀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우리가 간단히만 보면요, 이 홍수는 비가 많이 와서 그냥 물이 흘러넘치는 홍수의 단어 자체 정의는 그겁니다. 비가 많이 와서 많은 물이 고이는 것. 근데 단순히 그런 표현이 아니라 홍수란 단어가 마불이란 단어인데 이 홍수란 단어가 원래 따로 있어요. 따로 홍수란 단어는 있는데 마불은 성경에 쓰이는 이 마불은 노아의 홍수만 지칭한 단어입니다. 노아의 홍수 때 온 커다란 물. 그러니까 커다란 물이 이 마불이 보통 쓰인 단어가 한 군데 다른 데서는 하늘에서 내려온 심판 이런 뜻으로 쓰여요. 근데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하늘에서 어떤 거대한 물을 이 땅에 쏟아버렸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물을 일으켜가지고 생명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라고 말하는데 거기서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죽으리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뒤에까지 보면 동물들까지 다 죽인다고 말씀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위에서 설명 받기, 보기로는 심판하신 이유는 뭡니까?
사람들을 멸하기 위함이에요. 사람들의 타락 때문이라고요. 근데 그 가운데 있는 동물들까지, 사람을 동물들까지 이렇게 죽이는 모습을 통해서 뭘 계속 보게 하냐면, 하나님이 이 창세기 일, 이 장을 통해서 삼 장까지 일, 이 장을 통해서 말씀하신 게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사람을 위해서 지었다는 거예요. 동물들이 사람이 멸절될 때 동물들의 필요는 끝나는 거죠. 하나님 이 가운데도 뭘 비치는 거냐면 내가 너희를 어떻게 사랑했고 내가 너에게 어떤 은혜를 줬는지 너희는 봐야 된다. 왜냐하면 이 성경을 읽는 자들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사람을 위해서 줬는데 그거에 대한 감사와 그거에 대한 의식이 있는지를 보라는 거죠. 사실 맞잖아요. 우리가 우리 이 세상에서 돈 벌어서 성경대로 수고해서 뭘 벌어서 살긴 하지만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먹을 거 안 내면 사람이 살 수 있습니까? 돈이 아무리 많아도 먹을 게 어디서 나요? 먹을 게 어디서 나냐고요. 땅에서 나잖아요. 땅. 땅에서 나잖아요. 근데 그거 땅에서 난 걸 왜 돈 주고 사요? 수급이에요. 수급이. 땅이 이걸 안 내주면은 못 먹는단 말이에요. 밥이며 밀이며 우리가 좋아하는 밀가루며 뭐며 이 먹는 것은 땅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하나님 말씀하는 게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너희 위해서 줬는데 사람이 그걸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하는 가지 비치는 게 그거 끝나면 나 이것도 그냥 과감히 그냥 다 멸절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에 대한 사랑과 사람에 대한 이 주시는 은혜들, 축복들을 비춰놓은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걸 이 가운데 지금 홍수 사건에서 계속 이렇게 기록했다는 겁니다. 왜 기록하셨어요? 홍수는 이 육 장의 핵심은요, 날 찾아야 돼. 나, 내 가운데 나와야 돼. 내가 예비해 놓은 뭘 찾아야 돼요? 찾는 것 중에 내가 예비해 놓은 구원을 너희가 봐야 돼. 이 구원이 무엇인지를, 내가 너에게 주고자 하는 이 생명이 무엇인지를 너희는 반드시 알아야 돼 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아멘. 십팔 절 말씀에 이제 성경에서 처음으로 언약이라는 단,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언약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 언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특별히 맺은 이런 약속들을 말해요. 그래서 이것이 필요한 이유는 사실 죄가 들어와서 그렇거든요. 그전에도 언약이 사실 나오긴 했어요. 어떤 언약이 나왔냐면 아담에게 언약을 하셨죠. 내가 너를 생육하고 번성하게 해줄게. 이 세상 모든 거 다스리게 해줄게. 이게 인류에게 준 축복의 언약이에요. 근데 그때는 언약을 맺을 필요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 들으면 그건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사람은 볼 수 있었거든요. 이해가 되세요? 근데 이제 사람 안에 타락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제 언약을 통해서만 이 축복이 이어지는 거죠. 이해되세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회복은, 우리가 회복의, 회복의 교회 이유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것을 바라보기 위해서 회복의 교회라고 우리가 이름을 지은 건데, 그러니까 그 확신이 있는 거죠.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로부터 회복된다. 이해되세요? 근데 그 회복은요, 언약 안에서 이루어져요. 이제 이 아담에게 주신 이 축복이, 이 언약이, 그 언약이 노아에게 이어지는 장면을 설명한 게 십팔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언약을 세울 거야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언약을 세우지 않아요. 언약을 세우기 위해서 뭐라고 해요? 방주에 들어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방주로 십팔 절 말씀 보면은 방주로 들어가고라고 했는데 들어가라는 단어가 단어 자체 딱 치면 오다, 가다 이런 뜻이에요. 오다, 가다, 들어가다. 그러니까 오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주로 오고라는 표현이 있죠. 이걸 오고라고 하면 여기서 하는 말이 좀 더 의미가 되는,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신약성경 예수님이 계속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내게로 와서 물을 마셔라. 너희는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라고 하시는 그 초청이 지금 여기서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언약을 세울 건데 우선 와, 방주 안에 들어와야 언약을 세울 수 있어. 그래서 언약이 실제 어디서 이루어지냐면 방주에 나간 직후에 바로 언약을 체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무지개 언약이 거기서 주어지는 거예요. 그 언약의 내용이 뭡니까? 아담에게 했던 내용이에요. 내가 널 생육하고 번성하게 해줄게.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 팔 장, 예, 우리 구 장, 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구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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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이게 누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아담에게 주신 축복이죠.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회, 이게 다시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 우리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여러 군데 다 이런 의미가 있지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은혜가 이제 회복되는 은혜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 창세기 아담에게 주셨던 은혜가 예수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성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십팔 절 말씀은 뭘 보이는 거냐면 내가 너에게 언약을 줄 거고 그 언약을 통해 가지고 너희는 내가 이 회복에 처음 있었던 그 은혜들을 다시 누리게 될 거야. 근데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언약을 세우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된다? 방주가 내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방주의 사건 가운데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너희가 들어가고 나갈 때 그 축복을 주시는 그림을 우리는 제대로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가운데서도 한 가지 하나님이 주목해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 <clears throat> 들어가게 하는 말씀을 잘 보다 보면 말씀을 한 가지도 대충 쓴 게 있다 없다? 대충 쓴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들어가는 순서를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너는 네 아들들과 <clears throat> 우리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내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아멘. 지금 이걸 번역을 이게 그대로 하면요, 너 그리고 너의 아들들 그리고 너의 부인 그리고 너의 아들들의 부인들 그리고 너와 함께 라는 구절이 지금 이 뒤에 있는 이 표현이에요. 이해되세요? 순서를요, 아, 노아 말하고 노아의 아들들, 남자들 말하고 그 다음 여자들 말했다는 거죠. 구분을 지었다는 거예요. 네, 나갈 때는요, 나갈 때는 어떻게 기록하냐면 노아와 노아의 아내 그리고 아들들과 아들들의 아내, 이 부부들로 나가라고 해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나가가지고 주신 축복이 뭐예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거죠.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방주는 그 축복이 있는 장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이 방주는 어떤 의미냐? 생명을 주기 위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장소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이게 우리의 구원과도 완전히 이 맥이 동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는 뭡니까? 오직 생명이죠. 오직 사람들이 영원히 죽을 그곳에서부터 건져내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복을 위한 도구로 절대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복을 받는다는 의미 자체는 틀리지 않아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은 자들이 하나님과 연합할 때 복들이 임하거든요. 근데 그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 다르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 뭐라고 합니까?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 시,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는 오직 살리심이고요. 살리심 후에 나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 뒤에 축복이 있다는 거죠. 이걸 혼선을 가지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이게 혼선 오면 마귀가 이 교회를 타락하게 만들 거야. 교회 자체가 부패하게 될 거야. 정확히 구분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 표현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는 무엇이냐? 이 방주는 오직 생명이다. 오직 너희들의 생명을 위한 것이다. 그리고 나갈 때 뭐예요? 너희가 이제 축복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비로소 그, 그 조건이 완성된 거예요. 우리가 이것, 이, 이 은혜를, 이 길을 놓치지 않을 수 있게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이 십팔 절에서 또 하나 주어지는 메시지가 특이한 구문이 또 있어서 그래요. 하나님이 성경을 적을 때 이 원어에는 특이한 구문들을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그리고 너와 너의 아들들 그리고 너의 아내와 그리고 너의 아, 아내 아들들의 며느리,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고 나서 마지막에 한 단어가 나오는데 너와 함께가 나와요.
너가 들어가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너와 함께라는 단어가 따로 나와요. 우리 단어에서는 함께라고만 번역됐습니다. 십팔 절 마지막에 며느리들과 함께, 이 단어가 너와 함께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단어가 좀 특이하게 그냥 너와 함께라는 단어가 아니라 특이하게 쓰였는데 그 의미를 그냥 번역을 원어대로 하면 어떤 의미가 담겨있냐면 너의 모든 후손들을 가르치는 단어예요. 너의 후손들과 함께, 너의 후손 모든 후손들. 근데 여기 후손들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그냥 이 의역해가지고 함께라고 번역이 된 거죠. 근데 이 단어 뜻에는 너희 모든 후손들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왜 그런 단어를 썼습니까? 이 약속은, 하나님의 이 언약은 이 길대로 영원토록 대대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까지 이어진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게 성전에도 이런 표현을 가끔씩 쓰는데 하나님이 이 말씀들을 딱 기록하실 때 이거 그냥 구약의 끝이 아니라 이 노아의 길을 따라가는 모든 자들, 노아의 길이 뭡니까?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에 노아의 이 모든 사건은 뭐라고 증거하죠? 믿음으로 이뤄진 일이라고 말해요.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말씀을 함께 보고 있는데 누가 아브라함의 후손입니까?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자들. 이해되세요? 그 길, 이 길이 노아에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노아 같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 방주는 우리의 것이 된다는 거예요. 방주에 들어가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여기 지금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왜요? 이 성경을 이렇게 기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건 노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록한 게 아니고 이거는 이 성경을 읽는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위한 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록하신 거예요. 이 책을 읽는 나를 향해 나오는 자들아, 내가 너희에게도 지금 약속하고 있다. 내가 이대로 내가 놀라운 일을 행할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이해되시면 아멘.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십구 절에서 이제 이십일 절 통해서 하나님이 이, 이 방주 사건에 대한 특이점을 말씀하시는데 먼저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멘. 지금 여기서 말씀하는 이 구절을 가지고 세상의 학자들이 이제 성경을 가지고 성경 아니다라고 말하는 학, 말하고 싶은 학자들이 이제 연구 같은 걸 한 거예요. 재미있는 연구 같은 거 하는데 어떤 연구냐? 세계의 동물들이 있는데 동물들을 두 쌍씩 넣었을 때 이 노아의 방주 규격이 나와 있으니까 규격들을 만들어 놓고 넣어보자 했을 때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아무리 축소하고 축소하고 빼고 코, 코, 뭐 공룡은 없다 치고 코끼리 같은 거 지금 있는 동물들만 해가지고 딱 계산을 누가 했어요. 계산을 했더니 최소 최소 노아의 방주가 이 방주만한 크기가 열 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통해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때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들 이 랍비들은 말해요. 랍비들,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보고 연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하나님인데 왜 이걸 이렇게 말씀하셨을까라는 것을 묵상하다가 이, 이 유대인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하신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우리의 잘못에 대해 회개할 수 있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인간의 측면에서 크게 만들었다. 근데 객관적인 측면에서 이것은 너무 작아요. 들어갈 수 없어요. 이걸 통해서 뭘 말씀하시는가? 이 구원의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기적적인 일이다. 사람의 어떤 머리로 이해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이 담겨있는 일이라는 거죠. 이십일 절도 그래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이들이 모두 먹을 양식을 준비하라고 하거든요. 양식이, 양식을 어떻게 준비하라고 말도 안 해요. 얼만큼 준비하라고 말도 안 해요. 근데 노아가 각기 동물들이 다 똑같은 거 먹습니까? 다 다른 거 먹는단 말이에요. 그것들을 다 준비하라고 말하는데 준비를 했다는 걸 보여줘요. 말씀하신 대로 했다는 거죠. 근데 아무리 잘 준비했다 한들 일 년 정도 걸렸는데 기간도 모르고 준비했으니까 하나님이 기간도 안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 일 년 동안 이 많은 생명 있는 동물들, 사람이 이 사람 적은 사람 적지만 동물들이 일 년 동안 먹을 양식을 노아가 준비했다? 가능하겠냐는 거예요. 가능이 아니라는 거죠. 노아는 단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만큼 말씀하신 대로만 한 거예요. 그랬더니 뭐가 일어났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뭘 보게 하는 거냐면 신약 성경에 있었던 너희가 이 사건이 말이 안 된다고? 말이 안 돼? 너 내가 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말하는 거예요. 내가 왔을 때 행한 일을 봐. 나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어. 난 이만 명을 먹였어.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을 보라고 하는 거다. 너희의 구원은 이렇게 놀랍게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만드신 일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신 걸 믿으면 우리가 인류가 다 구원받는다고 이게 말이 되냐? 라고 하는 그 물음 앞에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그 가운데 놀라운 신비한 내 모든 능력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이건 가능한 거다. 그래서 누구만이 이걸 알 수 있습니까? 경험한 자들만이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죠. 인간의 말로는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아니 방주 열 개에 들어갈 것을 어떻게 하나에 다 실어? 노아가 어떻게 이걸 일 년 동안 먹게 하는 걸 알아서 준비하냐고. 왜 먹을 게 안 썩었는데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아는 자들, 경험한 자들은 할 말이 이거밖에 없죠. 하나님이 하셨는데 어떻게? 노아가 할 말이 뭐밖에 없겠습니까? 노아는 이걸 경험하고 나서 후대에 전해줄 때 뭐라고밖에 뭐라 못하겠어요? 난 그냥 명하신 대로 했어. 난 명하신 대로 했을 뿐이야 라고밖에 말할 게 없다는 거죠. 우리의 구원은요, 그냥 말씀 따라 걸어갈 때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말씀 안에서 놀라운 은혜로만 이루어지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가면 그 길 끝엔 반드시 뭐가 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장 첫 번째 은혜는 구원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고, 그 뒤에 모든 삶에도 하나님의 항상 이루시는 방법들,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성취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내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내가 보기엔 틀린 것 같아 보여도 말씀 따라 갔을 때 뭐예요? 그대로 다 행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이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 시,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노아가 하나님을 믿고 말씀대로 준행하기, 준행하였기 때문에 이 방주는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뭐라고 확신시켜 주시는 겁니까? 나 너희가 언약 맺을 건데 너희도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걸을 때 그대로 이 언약의 당사자들이 될 것이다. 우리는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미쁘심을 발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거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노아 이 사건의 중간에 하나님 뭐라고 선언하시냐면 노아는 하나님의 눈에서 은혜를 찾았다. 그래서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해요. 노아의 이 믿음 가운데, 노아의 이 표현 가운데 우리 다섯 가지가 드러나는데 노아는요, 첫 번째 들음으로써 말, 믿음을 갖게 됐어요. 믿음의 기초는 들음입니다. 그래야 듣는 것 자체가 은혜를 입은 거죠. 그랬을 때 노아는 뭐 했어요? 보이지 않는 것을 그 믿음을 가지고 사용했어요. 그리고 뭐 했습니까? 행했습니다. 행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죠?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를 보게, 됐, 보게 됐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우리도 동일하게 이 은혜는 작용된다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들어요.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구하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그걸 구하고 우리가 삶으로 방주를 지었던 것처럼 내가 말씀을 지키고자 말씀을 붙들고 행할 때 하나님이 하나씩 이뤄가신다는 거예요. 행할 때 우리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면은 그걸 잘 그려놨는데 노아에게 말한단 말이에요. 동네 사람들이 와가지고 야 미친 할아버지다 미친 할아버지. 왜냐하면 지은 기간이 꽤 길다 보니까 혼자 그 지다 보니까 와 산에서 배를 짓는데 저 정신 노망 나가지고 정신 하나님을 생각하는데 이런 말들을 표현들을 그려놨단 말이에요. 너무 잘 그린 장면 중에 하나예요. 노아가 그런 말 들을 때 마냥 행복했겠냐고요. 노아도 사람인데, 예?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보이지 않는 것 같아 보이고 이게 뭔가 이래 같아 보이는데 노아는 뭐 했습니까? 그 말씀을 따라서 보이지 않는 것을 붙들고 행하는 자리까지 나아갔어요. 그 당시엔 뭐가 아니 아니 잘못된 것 같아 보이고 했는데 결국 끝에 뭘 얻었습니까? 이 노아의 가정은 구원이라는 은혜를 받게 됐어요. 그리고 아담이, 아담에게 주셨던 그 축복의 당사자가 됐습니다. 우리 지금 그 초청 받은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을 향해 나온 자들은 그 초청 받은 거라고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 길을 향해 나아갈 때 나아가게 하는 힘의 근거는 무엇이다? 오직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고 우리가 구할 때요, 이것들을 행하고자 하는 힘들을 주신다고요. 그 하나씩 순종해 가보는 거예요. 순종하고 씨름하고 나아갈 때 반드시 이 말씀이 열매 맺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이 길대로 걸어서 우리가 이 놀라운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